안녕하세요. 저는 시노펙스의 인공신장 사업본부 영업팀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박예란 프로입니다. 이번 KSN 2025 대한신장학회에서 시노펙스의 국산화 혈액투석 관련 제품들을 홍보하고자 전시 행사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KSN 2025는 국내외 50개국 2천여 명 이상의 신장 전문의 및 의료진, 오피니언 리더들이 참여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신장학회인데요. 이번 학회에서는 신장학 분야의 진료와 교육, 연구 활동의 향상을 위한 최신 혈액투석 관련 세미나와 포럼이 다양하게 진행되며 저희 시노펙스를 포함한 여러 기업들이 참여하는 학회 행사에서 혈액투석 관련 최신 제품과 기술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KSN 2025는 6월 19일부터 22일까지 코엑스 그랜드 볼륨 및 전시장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국내 최초로 혈액 여과기를 개발하여 판매하고 있는 시노펙스는 이번 학회를 통해 자사의 혈액투석 관련 제품의 국산화 기술력과 품질을 소개하고자 많은 준비를 했는데요. 현재 국산화를 진행 중인 인공신장기 및 이동형 정수기, 혈액여과기 11종, CRRT 기기 및 혈액회로 시제품 등을 선보일 예정이며 인공지능 기능이 탑재된 소형화된 혈구 분석기인 루미오도 함께 전시될 예정입니다. 전시 기간 동안 시노펙스 부스에 방문하시면 올 연말에서 내년 초까지 품목 허가를 예상하고 있는 인공신장기를 통해서 시노펙스의 선도적인 IT 기술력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며 컴팩트한 사이즈로 중환자실 및 응급실 등 다양한 병원 환경에서 활용 가능한 이동형 정수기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환자의 특성을 고려하여 개발된 고유량 5종, 저유량 5종, CRRT 1종의 다양한 혈액 여과기 라인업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이 밖에도 시노펙스가 오랜 기간 쌓아온 membrane 기술과 IT 기술이 접목된 다양한 혈액투석 관련 제품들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시노펙스는 인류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기여하고자 지난 40여간 축적해온 기술력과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의료기기 분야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과 새로운 가능성을 이번 KSN 2025를 통해 많은 분들께 선보이는 자리가 되길 바라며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방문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